또 체험한다. 이 삼박자가 딱 떨어지는 거죠. 예를 들자면 이 핫 이슈
그래서 오늘 8월 19일부터 20일 날 제주 롯데시티 호텔에서 세미나를 갖게 되었습니다.
빠르게 진화하는 미디어 환경, SNS 환경과 대학 홍보라는 약간 다소 애매모호한 주제를 가지고 빠르게 진화하는.
제가 어떻게 말할 것인가. 왜냐하면 제가 말하는 직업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학 홍보인이시니까요. 일반 보통 사람들보다 훨씬 더 많은 능력을 갖추어야 하는가?
18대 회장 및 감사 선출에 앞서서.
찬성하시는 분, 그것으로 제가 그러면 하겠습니다. 예, 찬성하시는 분 손 좀 들어주십시오. 예, 지금.
치열한 경쟁 속에서 대학 홍보의 최일선에서 수고하는 KUPA인들에게 힘이 되고 위로의 장이 되도록 이 협의회를 앞장서서 이끌겠습니다. 여러분이 KUPA의 주인공이십니다. 제가 이 마음을 잊지 않고 1년 내 집행이 될 수 있도록 지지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